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을 돈복 터지게 만들어줄 풍수 방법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또 풍수에서 설명하고 있는 돈복의 잠재력을 또 크게 자극을 주게 됩니다. 집안의 돈복이 또 잠재력이 좋아지게 되면 그런 집은 재물이 또 끊어지지 않겠죠. 여러분들께서 적당한 날을 하루 고르셔서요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저녁 식사 후에요, 깨끗이 설거지를 한 온 가족이 사용 중인 수저의 젓가락을 가지런히 다 모아주십시오. 그리고 하얀 사기 그릇에 정갈하게 받은 물을 담은 후에요, 그 속에 여러분의 왼손으로, 특히 왼손의 엄지와 검지만을 사용을 해서요, 설탕 몇 알갱이를 집어서 이제 물그릇에 녹여주시는 겁니다. 양은 많이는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숟가락 젓가락을 접시에 이제 담가 주시면 되고요. 손잡이 부분까지 다 안 잠겨도 됩니다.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입에 닿는 그런 부위니까요. 수저나 젓가락 밑 부분이 이제 충분히 설탕물에 이제 잠기게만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. 식탁 위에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밤새 이제 하룻밤 이렇게 두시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일어나셔서 원위치 철수만 시켜주시면 됩니다. 이 방법이 돈복을 또 터지게 만들어주는 또 아주 좋은 풍수 방법이 됩니다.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해주셔야 되겠죠. 설탕은 꿀 대신에 또 사용한 풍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. 설탕과 꿀은 재물과 풍요를 또 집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상징이죠. 단맛이 오행 토의 암시, 즉 재물밭의 환경이라면 모든 단맛이 마찬가지죠. 과일의 단맛, 또 음식의 단맛, 이런 단맛의 역할이 있습니다. 긍정적인 에너지의 자극입니다. 달콤함이라는 암시는 식탁의 조화롭고 또 만족감을 끌어올려줄 환경을 의미합니다. 식탁은 가족 구성원의 연결, 또 유대를 결속 강화시키는 공간의 암시를 갖습니다. 예전에는 앉아서 이제 사용하는 밥상들 많이 사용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소리가 날 일이 계속 멈추지 않는 집들이 있거든요. 가족들이 만났다 하면 소리가 나고 또 으르렁거리고 이제 그러는 집들 있죠. 그런 집은 밥상만 날아다니는 게 아니죠. 자신들의 손으로 식복을 엎어버린 거나 마찬가지니까요. 돈복을 내다버린 꼴이 돼서요. 그런 집들은 또 재물이 들어오지 않는 것은 당연하고요. 무엇보다도 가족들 일들이 꽁꽁 막히게 된다는 거죠. 안 풀리게 되고요. 설탕물에 접촉시켜준 이런 숟가락과 젓가락은 식탁 공간에서 가족 구성원들의 연결 또 유대감을 촉진을 하게 됩니다. 동시에 또 재물복을 끌어당기는 관행을 또 통합한 방법이 되겠죠. 이런 풍수 시도는 또 집안의 돈복, 또 가족의 유대, 또 영양 공급의 기지로서의 식탁에서의 지위, 이런 것 등을 동시에 강화시켜준다는 것입니다.